뭐 대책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잔뜩 긴장해가지고. 어? 어디나 그렇지만 이제 그 이게 그 좀 구린 구석이 많거든요. 그래서 뭐 어, 다 그렇죠. 어느 기관이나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대책회의를 하고 있는데 그 이제 마을 지주 둘이 헐레벌떡 이렇게 뛰어옵니다. 어? 검찰관이 왔다고 이제 보고를 합니다. 어, 이제 얘기를 하는데 식당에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 아주 예리한 눈초리로 이렇게 사람들 주시하고 있는 한 청년이 있더라. 이거 필시 검찰관이다. 그 이제 흘레스타코프였는데 그, 그때 이제 흘레스타코프는 지금 여관에 묵으면서 이렇게 돈이 다 떨어졌어요. 다 떨어져 가지고 식당 주인이 밥을 안 줬어요. 밥을 안 주고 이제 밀린 거, 저 숙식비 안 내면은 이제 내쫓겠다고. 이제 밥을 안 주고 있어가지고 허기가 져가지고 식당에 가서 막 궁시렁거리면서 그 사람들이 먹는 걸 주시하고 있었어요. 뭐 대구구이 이런 거 <laughs> 먹고 있었는데 그걸 아주 떨어지게 <laughs> 먹거든요. 근데 그 대구를 먹고 있다 보니까 자기를 그렇게 떨어지게 보고 있는 거야. 아, 검찰관이다. 그래가지고 이제 어, 이 시장한테 가서 대책회의하는 데 가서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. 그러니까 아, 확실하다 <laughs> 해가지고 이제 오인이죠. 오해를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 갑니다. 시장이야, 뭐 우체국장, 경찰서장, 병원장 해가지고 다 갑니다. 다 가가지고 이제 시장부터가 이제 아, 뭐 혹시 불편하신 건 없으십니까? <laughs> 막 하면서 이제 어, 이렇게 구슬리기 위해서 이제 근데 흘레스타코프는 처음에는 몰라, 영문을 모르고 왜 이렇게 이제 친절하게 대하는지 모릅니다. 근데 여기가 좀 불편하시니까 저희 집으로 가시죠 해가지고 시장 댁으로 데려갑니다. 시장 댁으로 가가지고 만찬을 베풉니다. 만찬을 베풀고 막 이렇게 극진하게 이제 환대를 합니다. 잘 구슬려서 이제 잘 보이기 위해서. 그때서 이제 흘레스타코프가 좀 눈치를 챕니다. 이것들이 지금 어, 나를 뭐 오인하고 있구나 하는데 이 흘레스타코프가 아주 천연덕스럽게 그 응? 자기가 고위 인사인 척을 합니다. 어? 그 대단한 허풍인데요. 그 허풍에 있어서는 이 검찰관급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자기가 막 이렇게 그 유명한 작가이기도 해요. 어, 자기가 아주 고관 대작에다가 유명 작가여가지고 푸시킨하고 친구고, 어? 그래서 어이 푸시킨 뭐 이렇게 하면서 지낸다는 얘기도 되고, 자기가 쓴 작품들 뭐 자기 작품도 아니지만 막 쭉 주저리 주저리 막 나열하고, 어? 그런 그걸 이제 딱 이렇게 다 휘어잡습니다. 그리고는 뭐 그 와중에 이제 이 시장 부인하고 이게 시장 딸한테 막 구애도 하고, 어? 그래서 시장 딸하고 약혼을 하게 됩니다. 어? 약혼까지 하고, 그러니까 정말 그 어, 시장은 이제 굉장히 그 소위 뭐 업돼 있는 거죠. 이런 고관 대작을 자기 사위로 이렇게 이제 맞아들이게 됐다고 어, 돼 있고, 어, 잔치까지 하고, 그, 그 다음에 이제 잠시 이제 자기 영지에 갔다 오겠다고 해서 이제 떠납니다. 어? 이제 약혼 하기로 하고 이제 떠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축하받습니다. 뭐 그 사이에 이제 뇌물 주는 얘기도 다 있는데, 이게 이, <clears throat> 이 마을 유지들이 다 뇌물을 주고, 그 다음에 한쪽에는 이제 이 상인들, 시, 이제 마을의 상인들이 다 와가지고 또 탄원하면서, 왜냐면 이 사람들 시달림 받는 사람들이, 이 사람들 또 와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뇌물을 줍니다. 양쪽 다 받아 챙깁니다. 다 받아 챙기고 이제 기분 좋게 <laughs> 이제 어, 이게 자기 영재 간다고 이렇게 떠나는데, 어, 그래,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주변 유지들한테 막 이렇게 축하 인사를 받고 해요. 이제 곧 중앙으로 이렇게 가시겠습니다 하면서 축하를 받는데, 우체국장이 이제 흘레스타코프의 편지를 들고 옵니다. 이게 뭐 페테르부르크에 있는 자기 친구한테 <clears throat> 편지를 한 통 쓰고 갔는데, 그 당시 다 이제 검열에 걸리죠. 그래서 우체국장이 이제 싹 들고 와가지고 이제 뭐라고 썼는지 이제 읽어보는데, 그 이 마을 유지들을 아주 저희 조롱하는 내용이었어요. 이것들이 여기 와 보니까 참 그, 그 저 우스운 마을이 있더라 하면서 나를 뭐 이렇게 착각해가지고 이런 융숭한 대접을 하고 뭐 그러더라, 이 멍텅구리들이 뭐 하니까 읽으면서 이제 이, 이 유지들이 다 바들바들 떨어요. 바들바들 떨고 막 분통을 터뜨립니다. 그 자식이 내가 알아봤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데, 그때 헌병이 딱 들어옵니다. 딱 들어와가지고 검찰관이 오셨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도착해가지고 이제 <clears throat> 그 여러분 이제 찾는다는 정가를 보고를 합니다.